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어, 포도원 품꾼에 대한 어, 예수님의 해석으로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 말씀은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오늘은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할 때에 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얼마나 신실하게 우리를 생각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지 어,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고 말씀하시는데, 당시 유대 땅에서는 시월에 우기가 닥쳐오게 되므로 구월 말경에 포도를 서둘러서 수확해야 했습니다. 때문에 이때는 포도원에서 가장 바쁘고 일손이 부족한 시기여서 포도원 주인들은 틈만 나며 틈만 나면 장터에 나가 일할 사람들 구-, 구했다고 합니다. 당시의 장터는 올-, 오늘날의 인력시장과 비슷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품꾼으로 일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은 아침 일찍부터 장터에 나와 일거리를 기다렸습니다. 이 절 말씀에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라고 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품꾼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고 그들을 포-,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당시 통용되던 로마 제국 동전으로 직업, 어, 직업 군인이나 일용직 노동자의 하루의 임금에 해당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에 데리고 간 품꾼으로는 부족했는지 제삼 시에도 장터에 나갔습니다. 제삼 시란 오전 아홉 시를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해가 돋는 시간부터 해지는 시간까지를 열두 시간으로 나누어 우리의 시간으로 해가 뜨는 오전 여섯 시를 제일 시, 해가 지는 오후 여섯 시를 제열두 시로 보았습니다. 사 절 말씀에는 제삼 시까지 장터에서 놀고 있는 품꾼들에게 포도원 주인은 품삯을 상당하게 주리라고 하였습니다. 품꾼들은 아마도 이 말을, 어, 세 시간분을 제외한 나머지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아마 제가 이 이야기를 주인에게 들었을 때도 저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침 일찍부터 나온 사람과 또 중간에 나온 사람은 다르게 달라야 된다는 것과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제육 시와 제구 시, 심지어는 제십일 시에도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살폈습니다.
제육 시는 어, 어, 살폈으면 제육 시는 낮 열두 시, 제구 시는 오후 세 시, 십일 시는 오후 다섯 시입니다. 특히 오후 다섯 시는 하루가 한 시간밖에 남지 않은 시간입니다. 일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 사람을 데려다가 얼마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 그럼에도 그 주인이 마지막까지 장터에서 일꾼을 찾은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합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품꾼에게 은혜를 베푼 이유가 있습니다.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그들은 어, 이 포도원 품, 어, 포도원 품꾼에 어, 그, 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써주는 사람이 없어서 빈둥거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어, 저는 칠 절 말씀을 읽으면서 저의 삶을 되돌아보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어, 제게 부름을 주셨을 때 저 역시 늦은 부름이라 생각했지만 그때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을 때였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부름을 받지 못한 품꾼으로서 부름을 받지 못한 어, 이 사람들은 얼마나 절망감에 빠져 있었을까요? 어, 그 사람들은 정말 어, 해가 저물도록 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절망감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자식, 왜냐하면 어쩌면 그 사람들은 어, 집에 처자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빚이 많이 있어서 빚을 갚아야 되는 상황에 있을 수, 놓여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저를 좀 써주세요, 써주세요 하지만 어, 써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벽 이른 아침부터 그 주인이, 포도원 주인, 주인이 데리고 간 일꾼들은 힘이 세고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을 데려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제가 만약에 주인이라면 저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어, 힘도 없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비실비실하고 일을 시켜도 뭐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사람을 제가 돈을 쓰고 그 사람에게 뭔가 일을 맡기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이 포도원 주인은 그 제십일 시에 어, 나가서도 그 사람들에게 빈둥거리고 있는 품꾼들에게 왜 여기 <clears throat> 왜 이곳에서 빈둥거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은 얼마나 절박한 심정으로 저를 써주는 이가 없다고 고백을 하며 정말 얼마나 간절한 어, 눈으로 그 주인에게 저를 써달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그런데 그 주인은 그 사람들의 심정을 헤아리고 그 품꾼들을 썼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깊은 생각을 하였고 또한 저에게 많은 은혜를 끼쳤던 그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제가 어떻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 저의 삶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삼 대째 믿는 집안이었고 어머니는 불교 집안에서 어, 태어났지만 아버지를 만나 신앙생활을 하시고 지금은 권사님이 되셨습니다. 일남 이녀 중 장녀로 태어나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중고등학교 수련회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저의 꿈은 전도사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써주세요 하면서 매일매일 통곡하며 기도하고 수련회를 가서도 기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리에 제가 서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과 다르게 부모님은 어 제가 신학교에 가는 것을 반대를 하고 그 길을 가면 어 어떤 고생을 하고 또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알았기 때문에 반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했는데 왜 부모님이 반대를 합니까? 정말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부모님의 축복을 받으며 주님을 하, 주님의 일을 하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부모님은 끝까지 반대를 하셨고 저는 전도사의 꿈을 접고 대학교에 가서 보육교사 자격증을 따고 어린이집 시설, 시설장 자격증을 따고 가배 외부 강사 자격증을 따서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강사로 교사로 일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전도사의 꿈은 사라지고 어, 저는 경력을 쌓아서 어린이집 원장이 되어서 많은 돈을 벌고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어, 그 저는 이, 이렇게 사회에서 열심히 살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께 제가 드리는 삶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한 그때 또한 제가 유년부, 유년부와 초등부와 어, 교사로서 섬기고 유치부 교사를 평생 동안 섬겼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저의 달란트고 저의 부르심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고 국공립 어린이집을 알아보던 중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본 의사가 큰 병원으로 가서 조직검사를 받아보라고 해서 큰 병원에 갔는데 폐암이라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폐암 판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때 당시 제 나이는 사십 대 중후반이었고 또 그때 당시에 저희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큰 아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고 작은 아들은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사십 대 중후반 되는 젊은 나이였기도 하지만 제가 폐암 판정을 받았을 때 제일 걱정이 되는 것은 저희 두 아들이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아파서 무슨 일이 있으면 우리 아들은 어떡하지? 하는 그 걱정 때문에 너무 괴로운 나날을, 어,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억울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담배를 피운 것도 아니고 또한 뭐 술을 마시면서 흥청망청 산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산 것밖에 없었습니다. 열심히 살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왜 내가 폐암에 걸려야 돼, 돼, 걸려야 돼, 돼야 하는가, 이런, 어, 이들로 제가 절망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도사님의 제가 이십 년이 넘게 교회에서 유초등부 교사로 섬기면서 왜 이런 병이 저에게 찾아온 거에 대해서 이제는 하나님께 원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젊은 날에 주님께 충성하고 봉사, 봉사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이런 병에 걸려서 이제 더 이상 주님 앞에 봉사도 할 수도 없고 또 유초등부 교사로도 섬길 수가 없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물론 제가 아프기도 아팠지만 제가 정말 가슴이 아픈 것은 저의 어린 아들들과 저희 남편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폐암에 걸리면 이제 물론 수술을 받고 이렇게 하지만 예후가 좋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때 당시에 죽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슨 일이 있다면 수술을 하다가 어떻게 되면 우리 아이들은, 남겨진 아이들은 어떻게 할까? 우리 남편은 어떻게 할까? 이런 고민에 휩싸여서 잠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다행히, 어, 조직 검사를 하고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어, 암이 전이가 되지 않아서 수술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폐암을 발견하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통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폐암을 발견했을 때는 기침을 하고 뭐 피를 토하고 객혈을 하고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많이 발견을 하는데, 그런 상황이 되면 이제 마지막까지 가고 전이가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제가 수술을 할 수 있었음에 감사를 했고, 또 제가, 어, 암이 전이가 되지는 않았지만 항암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 수술을 하-, 하고 난 뒤 저는 제 삶에서 처음으로 느껴보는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말할 수 없는 통증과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고통 없이 숨 쉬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정말 숨 쉴 때마다 찾아오는 고통으로 인해 잠을 잘 수도 없었고 너무 힘들어서 마약성 진통제를 맞으며 견뎌야 했습니다. 저는 그때 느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숨을 쉴 수 있, 숨을 쉴 수 있는 것이 감사한 일인지, 숨을 쉴 때 고통을 받지 않고 우리가 숨을 쉬는 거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일인지, 또 제가 어 정말 이렇게 너무 심한 통증과 고통에 숨을 쉬고, 쉬고 싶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제 바로 앞에 있음을 매일매일 숨 쉬는 순간순간마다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정말 그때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아파서 숨을 쉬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숨을 쉬지 않으면 제가 어떻게 될까요? 바로 하늘나라에 가잖아요. 근데 저는 저의 소원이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정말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 앞에 아른거리는 저희 두 아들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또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고통, 이 고통을 견딜 수 있게 해주시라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하나님, 이 잔이 저에게서 지나갈 수 있, 있다면, 이 고통이 지나갈 수 있다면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정말 절절한 심정에 그 피땀 흘리는 눈물의 기도가 생각이 나서 저 또한 하나님께 정말 예수님의 이 고통을, 죽음의 고통을 어떻게 견뎠을까요? 저는 그냥 폐를 조금 잘라냈을 뿐인데 이 고통으로 인해서 산에 죽네 하는데 정말 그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었고 제가 그 고통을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견뎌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치료가 끝나고 어, 저는 몸만 아픈 줄 알았는데 제 마음도 무너졌고 또 몸도 무너졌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울증과 대인 기피증으로 인해서 사람을 만나기를 힘들어하고 교회를 가서도 모자를 쓰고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다녔습니다. 어, 항암의 후유증으로 인해서 머리가 정말 다 빠지고 그리고 몸무게도 많이 빠지고 그리고 어, 피부도 많이 거칠어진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어, 사람들에게 제 모습을 보이는 게 너무 싫었고 또 이제 만나면 안녕하세요, 뭐 집사님 어떻게 몸은 괜찮으세요? 이렇게 얘기만 그냥 인사를 건네는 인사인데 인사만 해도 눈물이 막 줄줄줄줄 흐르고 또 막 그런 게 제가 깊은 절망과 슬픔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어, 그들을 만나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은둔 생활 아닌 은둔 생활을 하게 되었고 교회를 가서도 예배만 잠깐 드리고 사람들을 만날까 봐서 지하로 <laughs> 숨어서 다니고 그랬던 어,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저 기쁨의 교회에서는 다니엘 기도를 했어요. 십일월 달이 되면. 근데 그 다니엘 기도 시간에 어, 하나님, 만약 제가 이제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도 끝났지만 언제 또 이제 폐암이라는 폐암이 재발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이제 폐는 이제 전 숨을 쉬면 전 몸을 다 순환하는 그런 어, 공기가 순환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또 언제 재발할지도 모르고 또 재발을 하면 전이가 이렇게 잘 된다는 그런 얘기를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게 남은 시간이 얼마가 될지는 모르, 모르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남편에게 기쁨의 교회에서 엘엠디씨 평신도 선교사 훈련을 받고 단기 선교사로 나가고 싶다고 제가 얘기를 하고 제안을 했는데, 저희 남편도 흔쾌히 승낙을 하고 또한 저희 아이들에게도 얘기를 했을 때 저희 아이들, 아이들 또한 함께 하겠다고 해서 저희 부부는 일 년 동안 훈련을 받고 또한 음, 필리핀 단기 선교를 저희 모든 가족이 신청을 하였습니다. 근데 그때 때마침 그때 오 년 전에 제가 신청을 했는데 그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갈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로 인해서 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더 기다려야 된다면 신학교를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고 제가 선-, 전북신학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북신학원에 가게 되니 전도사의 길이 열렸고 또한 교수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제가 전도사의 길을, 어, 길이 열려서, 어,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저는 너무 늦은 나이에 신학교를 갔기 때문에 전도사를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어, 사십 대 중후반, 중후반에 아팠고 그리고 치료하고 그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신학교를 갔을 때는 사십 대 정말 후반이 되는 그 나이에 가, 갔기 때문에 저는 전도사의 사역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이렇게 전도사로 부르셨습니다. 제가 처음 사역을 하게 됐을 때 너무 두렵고 떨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뭔가 마음이 무너질 대로 무너진 상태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없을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전도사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늦은 나이에 저를 부르셨나요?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때 기도했잖아요. 제가 젊어, 젊었을 때 젊음의 시간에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는데 왜 이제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저 제, 저의 모습을 봤을 때는 그저 주저앉아 있었고 일어설 수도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어, 상태에 있었습니다. 열등감과 좌절감으로 똘똘 뭉친 제 자신을 보았고, 또 또한 저는 어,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는 일을 많이 했고, 또 외부 강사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렇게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나니 정말 모든 자존감이 무너지고 무너졌기, 무너졌기 때문에, 또한 제가 마약성 진통제를 맞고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의 모습은 어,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상황에서. 그리고 저, 제가 저도 몰랐어요. 제가 정말 얼마나 어, 그 우울증이 깊, 우울증이 깊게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는지. 어, 그런데 제가 처음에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유치부 사역을 했는데 그 유치부 어린아이들에게 제가 항상 유치부 아이들 앞에 서 있었고 그들에게 어, 강의를 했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앞이 캄캄해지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제, 저의 입을 열어주시고 이 아이들 앞에서 정말 말씀을 전할 수 있게 저에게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라고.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때 하나님, 제가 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했을 때 그때 저를 부르셨다면 아마 저는 교만으로 똘똘 뭉쳐서 상처를 주고 많은 사람에게 정죄를 하는 그런 사람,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늦은 시간에 저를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을 느꼈고, 정말 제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기도하고, 제가 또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하나님, 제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저의 앞길을 걸어가 주시면 제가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면서 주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정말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어느 때 어느 시간에 하나님을 불러, 불러, 부르시든지 그거, 그것이 그때가 정말 내가 준비된 시간이고 하나님께 부르시는 시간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마태는 세리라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업신여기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마태도 어쩌면 자기의 처지를 보고 자기의 모습을 보면 실망과 좌절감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런 것을 모두 내려놓고 어, 그 용기를 내고 어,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나갔을 때 쓰임, 쓰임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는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 자리에서 쓰임을 받을 수 있음에 우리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떤 분은 교사로, 어떤 분은 찬양대원으로, 또 어떤 분은 식당 봉사로, 또 어떤 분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 처, 교회 청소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주차장에서 봉사를 하고, 이런 거, 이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부르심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